You start the fire. I'm down to find what you like. Oh, you and I don't close our eyes.
여러분, 이제 씻고 야시장 가보려고요. 그 전에 환전소 들릴 거여서 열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볼게요. 얼른 가보자고요. 드디어 시티로 나가봅니다. 지금부터 자유 시작이에요. 와, 여기 코타키나발루의 쇼핑몰 아미고몰에 도착했어요. 여기에 환전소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거기 먼저 들렸다가 둘러보려고요. 이마고구나. <laughs> 이마고몰이에요. 이마고몰. 우선 저희가 현금이 없어서 money exchange 하려고 왔어요. 다행히 아직 문이 열려 있어서 일요일인데 얼른 환전을 해볼게요. 저희는 한국 돈으로 5만 원권 챙겨왔어요. 부자 됐어, 부자. 예. 이게 10만 원어치예요. 332.60. 요런. 이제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볼게요. 필리피노 마켓에 도착했어요. 그랩 타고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망고 사들고 가려고요. 그 전에 구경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기 일단 건어물 냄새가 엄청 심해요. 일단 망고존으로 가볼게요.
이거는 망고 맛있어요.
먹어볼까?
이거 킹망고 1kg 20링깃, 이거 sweet 망고 1kg 23링깃. 한 개만 큰 거, 작은 거. 큰 걸로. 아, 이게 1.3kg에 26링깃, 20, 22, 22, 23, 24. 갑니다.
여기 한국말 진짜 대박이에요. 그리고 저기는 촌마탱그리. 한국말 진짜 잘해. 뭐라 쓰지?
Thank you very much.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여러분, 저 유튜브라고 서비스 주시더니 사진까지 찍혀가지고 되게 새로워요. 이번 여행이 되게 새롭고 어디에 제 사진이 돌아다니진 않겠죠? 한국말 잘하시는 분한테 제 채널 써놓고 왔으니까 구독하는 거 잊지 말아요. 가방 파는 야옹이 너무 귀여워. 이제 진정한 야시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 막 생선구이. 생선구이 대박. 근데 여기 연기가 진짜 엄청나요. 뭘 먹어볼지 한번 봐볼게요. 오징어 구이 너무 궁금해서 한 개 주문했어요.
Tambah.
단돈 600원. 마켓 구경 마치고 옆에 석양 보려고 나왔어요. 세계 3대 석양인 코타키나발루 석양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엉엉, 내일 도전하는 걸로 해보죠. 그저 쿠라잉 쿠라잉. 여러분, 말레이시아의 석양을 보여드릴게요. 두둔. 날이 너무 안 좋아. 구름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석양이 하나도 안 보여. 다 가려졌어요. 너무 속상해. 오늘 비가 한 번도 안 와가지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기대했거든요. 그래도 재밌게 놀고 야시장도 무사히 마쳤으니 그런대로 첫째 날 잘 보냈다 생각합니다. <laughs> 이마고몰 도착! 이제 저기 가서 맛있게 저녁 먹어볼게요. 냠냠! 스타벅스 텀블러 사러 온 김에 디저트 한번 보려고요. 한국과는 다른 디저트. 우와, 트로피칼 파라다이스. 오, 이거 맛있어 보이죠? 이마고몰 지하 1층에 있는 피자 너무 맛있어 보여서 사 먹으려고요. 한 조각에 3,000원 정도예요. 대박, 완전 커. 피자 다음으로 케밥을 사러 왔습니다. 이게 킹망고, 이게 서비스로 받은 망고예요. 서비스 망고. 달아. 킹망고. 완전 쫄깃하고 탱글하고 진짜 망고 맛. 여러분, 이제 수영하러 가려고요. 어제 갔던 그 수영장으로 걸어가서 놀다 갈게요.